오늘 마지막 후원인데 한마디만 할게. 미래가 창창한데 지금 이 시간에 방송 보겠냐.
좋아요랑 구독을 누른 뒤 댓글에 메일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이거 블루홀에서 야! 드디어 나왔다! 보란겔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란겔. 제 마음의 고장이죠, 여긴. 근데 아주 가끔 나오는 것 같아요. 한 9대1? 그냥 맵을 좀 선택하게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에란겔 힘들게 나온 만큼 쉽게 죽지 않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딱 두 개가 있어. 처음에 전멸 역행하는 거랑 사막맵만 나오는 거. 아, 뭐야! 왜 이렇게 처맞고 시작해? 안 되겠는데? 권총으로 저런 총을 상대하기엔 좀 무리가 따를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서 여기로. 오야, 호야, 호이자. 제가 사람 낚는 법 알려줄까요? 여러분, 제가 사람 이거 진짜 밀배에서 무조건 통하는 방법인데 알려줄까요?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냅둬요. 그리고 여기서 살짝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거, 야, 이거 이번 판 1등 각이다. 이거 이 맵 어떻게 나왔는데 진짜 1등 한번 해야지. 뭐야, 여기 안 털렸어? 오, 한 명. 오, 너무나 감사합니다. 템 좋은 거 많네. 598 나이스 가네. 아, 근데 그게 없다. 아, 배율이 없는 게 상당히 불편하네요 지금. 카고팔이 없을 때는 꼭 배율 나오고 있을 때는 안 나온다. 아, 제발 레드 존 제발 형님! 아, 나 이 소리 어! 오우! 진짜 존나 무섭다. 레알로다가. 어우, 너무 무서워. 어, 삼뚝이 여기? 아니, 야, 구상이 여기? 여러분, 그 지하 벙커 멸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지하 벙커 이렇게나 템이 잘 나옵니다. 와우! 와우! 이쪽으로 올라가면 원래 차랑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차 있네, 저기 위에. 아마 여러분들이 자고 일어나서 내일 밤에 와도 저는 아마 방송을 하고 있을 겁니다. 어? 이거 예전에 내가 1등 했던 그 질이 아니냐, 이거?
지금 수많은 커플들은 뭐하고 있을까요? 저는 꽤 많은데 뭐하고 있겠어요? 네? 아유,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할 거가 뭐 자괴감 드는 소리 하나만 해도 돼요? 여러분 왜 제 방송 보고 있어요? girlfriend나 boyfriend가 없어서. 아니면 야, 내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약간 그 커플 되시면 제가 밥 사드립니다, 진짜로. 여러분 진짜 진짜 좋은 기회 아님? 어? 차가 있네? 아, 자봉님 영상 후원 1,000원 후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하지마. 아, 이런 거 하지마. 아, 이런 거 좀 하지마. 나 쫀다고. 연료통은 이제 필요가 없죠. 잠깐만, 잠시만요. 헐. 이걸 봤다고? 미띠. 솔로 크리스마스님 팔로우 감사. <laughs> 솔로 크리스마스. 좀 위험하지만 좀 극단적인 방법을 쓰기 좀 위험하긴 한데 집에 먼저 들어가는 거야. 진짜 위험하긴 한데 진짜 위험해요. 아, 하지 마세요. 아, 저거 큰일 났다. 준비된 스트리머.
내가 1100점에서 900점 안 간 이유가 뭔지 알아? 이긴 판은 전진 two gate를 했거든, 김성태.
<laughs> 아, 감사합니다. 바로 앞집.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보빠야,
내가
아, 씨발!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니.
올라가! 아, 하지 좀 마, 진짜. 아, 그런 거 진짜 하지 좀 마. 보빠야. 씨발 거. 겁나 싸우네. 뭐야?
아, 들어가 버렸다. 아, 씨, 저기를 먼저 내가 선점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저거 뚫는 수밖에 없어요. 뚫어야겠다 저거. 아. 아니야, 굳이 뚫을 필요가 없어. 뚫자. 아이씨, 뭐야, 이미 죽었네? 아, 불쌍한 친구.
오빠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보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 얘기를 한다니.
씨발! 하지마, 씨발라. 아, 하지마요! 제발 형님, 하지 말아주십시오. 아, 씨발. 저기 있네. 저 나무 뒤에 있겠다. 아, 뭐 정크랫이야? 정크랫이야? 저 미친 존나 정크랫이야. 자, 한눈 팔지 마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어, 씨발. 아! 한 발 더.
구상 충분하냐? 구상 충분하냐? 구상 충분하냐? 나는 충분하다. 아, 이거 구상 싸움 설마. 아.
축배를 들어라.
아직 아니야!
오늘을
아직 아니야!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여기요, 저기요, 들리세요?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힘들어. 오늘 받아야겠어.
와! 씨발! 와! 씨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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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발!
아낌없이 마셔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아! 아, 좋아! 아! 아, 뭐. 아, 씨발! 아! 저 새끼 뭔데 석궁 들고 있냐? 아. 유하! 아니, 괜찮아. 이거 키보드가 안 눌리네요. 바꿔야 돼. 괜찮아, 얘들아. 유하야, 유하.